아니, 쑥스럽게 내가 나를 표현하고 자랑하는 거, 아, 거참 남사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요즘이 어떤 세상입니까? 자기 피알도 능력인 시대입니다. 물론 이런 것 없이도 조용하게 승승장구하시는 능력자분들이 있겠지만요. 저와 같은 보통인이라면 열심히 연구하고 시도해야 하는 영향력, 이걸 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플루언서가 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인플루언서가 되려는 분들께 꼭 읽어보면 좋을 만한 추천 도서도 함께 소개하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인플루언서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인플루언서는 영향을 미치다라는 뜻의 영단어 influence에서 사람을 뜻하는 접미사 이알을 붙여서 만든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흔히 알고 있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틱톡 등에서 최소 수천 명에서 수십만 명까지 또는 수백, 수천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인플루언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로 연예인, 정치인, 교수, 철학자, 운동선수 등 티비 방송에서 또는 신문에서 소개되는 여러분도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분들이었다면요. 요즘 세대의 인플루언서는 그 저변이 확대되어서 학생부터 일반인들까지 다양한 종류의 인플루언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매체에서 뛰어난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나와 비슷한 일반인의 친근한 매력을 강조하면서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매체를 통해서 소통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최근 몇 년간 주목을 받게 되면서 거의 신인류가 탄생한 분위기이죠. 이런 분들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광고나 협찬 등의 자본이 몰리게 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이 몰리는 것에 파워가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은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한 방법을 간략하게 정리해봅니다. 저는 인플루언서가 되겠다고 작정한 것은 아니지만 좋아하는 일을 찾고 하다가 보니까 그 과정 중에서 인플루언서가 무엇인지 경험을 해보고자 이것저것 시도하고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인플루언서가 되어가는 방법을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백만 유튜버도 많은 요즘 세상에서 상대적으로 많지 않은 팔로우 수로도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었고 가끔은 인플루언서로 협찬이나 광고 의뢰를 받기도 합니다. 사실 본업이 인플루언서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평범한 직장인으로 시작해서 사업 스타트업을 하게 되었고 주된 업무는 마케팅과 피알, 아이알 사업 전략입니다. 시대가 이렇다 보니 인플루언서의 영역을 직접 해보면서 조금 알아두는 것도 필요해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제로베이스에서 지금까지 알아낸 것 중에서 중요한 하나는 개인의 브랜딩과 피알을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인플루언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어떤 콘텐츠로 어느 매체에 주로 소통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딱 이거 하겠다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이것저것 하다가 고객 반응이 좋은 것을 점점 파고 들어간 형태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저것 뭐부터 하란 소리일까요? 자신이 잘 모르는 영역보다는 잘 아는 영역을 생각해 보세요. 뷰티, 패션, 음악, 여행, 재테크, 책, 영화, 운동 등등등등. 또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이 글인지 말하는 것인지 영상인지 이미지인지를 생각해 봐야겠죠. 저는 글로 시작해서 영상으로 넘어온 케이스인데요.
처음에는 싸이월드 블로그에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는 것과 여행과 봉사활동을 다녀오면서 여행 일기를 쓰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유추가 되려나요? <laughs> 그러다가 네이버 블로그로 옮기게 되었는데요. 네이버 블로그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는 사업과 관련된 글을 많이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예술 마케팅 사업을 해서 어, 관련된 것들을 올리다가 최근까지는 핀테크 사업을 해서 재테크, 금융, 핀테크 카테고리로 글을 좀 확장을 했죠. 여러분을 대표하는 키워드가 무엇이 있을까요? 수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딱 세 개만 추려서 시작해보는 거 어떠세요? 한번 하고 끝! 이게 아니라 삼 개월 정도 집중해서 해보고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조회수, 댓글, 공감, 좋아요 이런 것들을 보고 가장 반응이 좋은 것들 위주로 작업을 지속해 나가는 겁니다. 브랜딩 측면에서는 고객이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가 있다면 이것도 같이 진행해 보세요. 고객이 좋아하는 것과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을 적절히 하다 보면 내가 원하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브랜드가 탄생할지도 모르겠어요. 컨텐츠의 양과 질, 어디에 신경을 써야 할까요? 당연히 질적으로 우수한 컨텐츠 하나가 사방팔방 퍼지면 너무 좋겠죠. 그런데 이건 이제 막 야구를 배운 사람이 바로 홈런을 날리겠다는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는 재능 있는 소수는 그럴 수도 있지만 보통인이라면 수많은 배팅 훈련이 필요하겠죠. 무엇이든지 잘 못하더라도 숙련이 되고 학습이 되면 발전을 하잖아요. 말콤 글래드웰의 일만 시간의 법칙. 일만 시간의 법칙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만 시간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법칙입니다. 미국의 경영사상가 말콤 글래드웰이 저서 아웃라이어에서 연구를 인용하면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용어를 쓰게 되었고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일만 시간을 써볼까요? 주제를 정했다면 그것을 글, 소리, 영상, 이미지 이 중 하나 또는 여러 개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후에 그 중에서 여러분의 매력을 가장 잘 발휘하는 것에 조금 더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일관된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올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유튜브도 블로그 고수들도 처음에는 퀄리티보다는 양으로 승부를 하라는 조언들이 많은데요. 여러분이 쓰는 첫 글이나 영상은 사실 아무도 혹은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볼 확률이 있으니까 창피하거나 쑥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단, 슬럼프 없이 오랫동안 지속하려면 본인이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잘 찾아서 해야겠죠. 안 그러면 쉽게 지칠 수가 있고 일정한 양이 부족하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인플루언서 되는 방법. 요즘은 네이버 인플루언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왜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려고 하는 걸까요? 우선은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인플루언서에게 광고 수익 혜택이 있습니다. 네이버의 정보성으로 검색을 하면 요새 하도 광고성 블로그 글이 많아서 조금 더 전문성이 있거나 퀄리티 높은 글을 제공하는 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주고자 하는 네이버의 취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내부 네이버 직원들이 일일이 확인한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숫자와 퀄리티가 검증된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는 경우에는 애드포스트 수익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광고를 붙일 수가 있어서 수익이 더 높아집니다. 또 키워드 상위 노출이 더 잘 되는데요. 네이버 인플루언서만 할 수 있는 기능 중에서 키워드 챌린지를 통해서 몇 가지 키워드에서 인플루언서의 글을 상단에 노출시켜 준다는 거죠. 각각의 키워드별로 내 글이 몇 위에 노출되는지도 잘 보여줍니다. 네이버 인기 키워드 광고만 해도 가격이 엄청난데 그만큼의 영향력이 생기는 것이죠. 또 제품 협찬 등에도 네이버 인플루언서에게 더 많은 기회가 온다는 것도 좋은 혜택이겠죠. 네이버 인플루언서는 블로그 외에도 인스타그램, 유튜브, 트위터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 숫자와 팔로워 수를 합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기준이 명확하게 나타난 것은 딱히 없지만 많은 분들이 대략 삼천 명 이상의 숫자가 되어야 선정이 쉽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플루언서로 수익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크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branded 광고입니다. 특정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많은 팔로워들이 있다면 광고주들의 이메일을 종종 받게 됩니다. 광고주를 하고 싶은 기업들이 광고비를 주고 branded 광고를 맡기는 방법도 있는데요. 의뢰받는 것도 선택도 가능하지만 역으로 홍보하고 싶은 브랜드가 있다면 따로 연락해 볼 수도 있겠죠. 이때 투자하는 시간과 노력을 고려해서 협찬비를 산정하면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는 각종 강연이나 클래스, 워크샵 등이 있습니다. 강연료가 보통 책정이 되는데 이와 더불어 관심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경험을 쌓고 인맥도 늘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인플루언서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휴 마케팅으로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쿠팡 파트너스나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컨텐츠 안에 넣어서 그 링크를 타고 고객이 구매를 하게 되면 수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팔로워 수가 상대적으로 적더라도 충성 팔로워들을 보유하고 있다면 효과가 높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추천하는 내용이 설득력이 있다면 더 많은 분들이 구매 의욕을 막 자극할 수 있겠죠? Branded 광고와 다르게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이제 막 인플루언서가 된 분들도 부담 없이 도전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자, 여러분 진짜 영향력이란 무엇일까요? 유명해지고 영향력이 있으면 기회가 쉽게 다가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유명하기에 사람들의 기대치가 높아지게 되고 유명세가 마치 세금처럼 값을 치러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 원치 않는 안티팬도 생길 수가 있고요. 욕먹는 만큼 돈 번다는 이야기도 들어봤는데요. 반짝이는 스타들도 화려하고 부유하지만 부정적인 댓글과 가십, 루머로 남모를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죠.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플루언서 분들도 스타에 가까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대중들이 뜨겁게 사랑하기도 하지만 어느 한순간 또 돌아서기도 한다는 점을 알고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참! 끝까지 영상을 본 분들을 위한 추천드리는 책, 대중의 심리학, 피알 전략 등에 대해 좀 더 심도 있게 알고 싶다면 심리학자 프로이트의 조카이자 피알의 아버지라 불리는 에드워드 버네이스의 대표작인 프로파간다라는 책을 추천합니다. 아주 표지가 인상적이죠. <laughs> 이 외에도 블로그와 관련된 많은 컨텐츠들은 이미 많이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더 많은 영상을 한번 만나보세요. 또 여러분만의 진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플루언서가 되시기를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